안녕하십니까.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이원욱입니다. 아이뉴스24 ICT포럼 2022 포럼 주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메타버스를 정의하다. 올해 포럼의 주제입니다. 메타버스는 인터넷 혁명의 새로운 파도입니다. 파도를 단순히 볼 것인가, 묻힐 것인가, 아니면 파도를 탈 것인가. 우리의 길이 그것을 좌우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열어간 인터넷 혁명으로 이제 메타버스 혁명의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국회도 관련 산업계와 함께 메타버스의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더욱 철저히 하겠습니다. 오늘 포럼을 준비해 주신 아이뉴스24 대표님과 관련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함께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함을 사과합니다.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